너무 재밌어서 잠 못 드는 심리학 사전. 스벤야 아이젠브라운. 아름다운 사람들. 이. 스포트라이트 효과. 착각. 사람들이 당신의 외모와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진실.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사람들은 당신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맙소사. 사람들이 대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민망한 일은 눈치조차 채지 못한다. 그리고 설사 눈치챈다고 하더라도 별다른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당신은 주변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행동이나 당신의 생김새를 아주 유심히 관찰하고 당신을 지켜본다고 자주 느낀다. 이를 스포트라이트 효과라고 부른다. 당신은 모든 사람들이 당신이 새로 구입한 비싼 가죽 코트를 알아볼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로 어떤 특별한 옷을 입은 여자나 고급스러운 양복 때문에 눈에 띄는 남자를 본 것을 거의 기억하지 못하고 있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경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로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갖는지 가늠하기가 힘들다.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할 이유가 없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로 주목을 받지 않은 채 자신만의 우주에서 둥둥 떠다닌다. 사람들은 자신이 눈에 잘 띄지 않는다는 것을 간과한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 생김새, 그리고 등장으로 외부에 분명한 신호를 보낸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주변에서는 거의 눈치채지 못한다. 사람들은 긍정적인 면이든 부정적인 면이든 그렇게 관심을 기울일 만하다고 여기지 않는다. 따라서 진실은 이렇다. 당신은 시도 때도 없이 주목을 받고 있지 않다. 사. 제삼자 효과. 착각. 다른 사람들은 대중매체가 전달하는 것을 거의 다 믿지만 나만은 대중매체의 영향을 덜 받는다. 진실. 누구나 자신이 받는 영향을 과소평가한다. 당나귀 귀와 나.
제삼자 효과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미디어, 광고, 정치가 또는 나를 유혹하는 사람들의 영향을 덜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그런 영향은 모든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 나만 제외하고. 모두가 쉽게 속아 넘어가거나 귀가 얇은 다른 사람들과 자신은 현저히 다르다고 생각한다. 대중들은 대부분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권위 있는 기관의 먹잇감이 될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영향을 덜 받고 귀가 얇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환상에 불과하다. 육. 더닝 크루거 효과. 착각. 당신은 스스로가 어떤 도전을 얼마나 잘 해낼지 예측할 수 있다. 진실. 대부분 당신은 당신이 실제로 얼마나 잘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도전인지 제대로 예측할 수 없다. 우둔함과 자만은 일맥상통한다. 가끔 별다른 재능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텔레비전 쇼나 오디션, 각종 경기 등에 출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출연자 중 일부가 수백만 명의 사람들 앞에서 처참히 망신을 당하면서도 자신이 무엇이 부족해서 탈락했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장면도 보았을 것이다. 왜일까? 이것은 바로 더닝 크루거 효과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은 인지가 왜곡되어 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능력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동시에 자신들의 능력을 과대평가한다. 이들은 진심으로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매주 소도시에 있는 작은 노래방에 모여 노래를 부른다. 하지만 친구들로부터 박수를 받는다고 해서 슈퍼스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은 철저히 간과한다. 초짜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된 아마추어들은 간혹 어떤 주제에 대해 흔히 자신을 전문가라고 여긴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전문가가 될 수는 없다. 이들은 어떤 특정한 학문 영역의 차원과 난이도는 과소평가하면서 자신들의 능력을 잘못 평가하거나 과대평가한다. 경험, 지식, 그리고 잘 모르는 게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며 그런 이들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잘 알고 있다. 생물학자 찰스 다윈은 이런 말을 남겼다. 무지는 지식보다 더 확신을 갖게 한다. 어쨌든 자신의 무능력을 이렇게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증대시킬 수는 없지만 자신감을 높일 수 있으며 무력하게 만드는 우울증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다.
팔. 주입. 착각. 멍청한 사람들만 사이비 집단에 속아 넘어간다. 진실. 사이비 집단의 일원들은 나와 당신과 마찬가지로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다. 권력 게임. 사람들은 어떤 집단이나 단체에 속하고 친구들과 무리를 지으며 살아간다. 이런 상황에서는 사이비 집단이 생겨나는 시점을 정확하게 정의하기가 매우 힘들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절대 사이비 집단에 속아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사이비 집단의 회원들은 절대 연약하고 불안정하기만 한 사람들이 아니다. 카리스마를 가진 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의 주변인들이 권위를 인정해주면 누구나 그 집단의 지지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리더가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시 말해 권력을 남용하느냐 아니면 평화롭고 건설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건전한 집단이 될 수도 있고 사이비 집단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사이비 집단이 의도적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 대부분 주입을 가능하게 하는 기이한 권력 구조로 인해 나타난다. 어떤 유명 록밴드나 작가의 팬이 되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이비 집단의 회원이 될 수 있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을 이미 충족하고 있는 것이다. 십칠. 자기 불구화. 착각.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은 당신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진실. 당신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실패마저 조정하기도 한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한 비판은 나 자신에 대한 비판이다. 심기증, 건강 염려증 환자는 계속해서 염려하며 불편함을 느끼지만 어떻게 보면 나쁜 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덕분에 주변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해주고 관심을 보일 뿐만 아니라 그가 실패할 수 있는 위험도 감수한다. 어떤 걸림돌이 나타날 경우, 즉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문제가 발생할 때 당사자는 스스로의 실패를 위한 조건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자기 불구화의 경우에는 자신의 인지를 왜곡한 현실을 조작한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기 불구화를 하는 사람은 자신이 숨을 수 있는 보루와 같은 외부의 이유들을 만들어낸다.
외부 요인이 잘못이기 때문에 자신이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한다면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해낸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잘된 것이라 여긴다. 남자의 경우 자기 불구화를 하는 경향이 더 많다. 어쩌면 남성들이 더 강하고 능력 있고 성공적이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기 때문일 것이다. 자기 중심주의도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증가시킨다. 모든 행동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는 사람은 비판을 받을 때 자신의 정체성 자체가 비난을 받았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이십이. 미루기 전략. 착각. 당신은 게으름과 시간 분배를 잘못했기 때문에 할 일을 뒤로 미룬다. 진실. 당신이 할 일을 미루는 이유는 즐거운 것을 선택하고 싶은 원초적인 본능에 굴복하기 때문이다. 의지력의 긴 싸움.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그런데 왜 하려는 일, 그리고 해야만 하는 일을 하는 것이 그토록 힘든 것일까? 우리는 왜 할 일을 미뤄두고 더 즐거운 것, 더 수월한 것, 그리고 더 비이성적인 것에 정신을 빼앗기는가? 게으름과 잘못 짠 계획 때문인가? 어떤 사람들은 꼭 봐야 하는 중요한 신문기사를 잔뜩 모아놓고 반드시 읽어야겠다고 생각하면서도 매일 신문에 실린 풍경사진만 들여다보거나 낱말 퍼즐에만 집중한다. 문제는 시간 관리가 아니라 우리가 뇌에서 벌어지는 의지력과의 싸움에서 패배했다는 것이다. 우리의 원초적인 본능은 즉각적인 보상을 따르라고 부추기고 부족한 인내력은 우리를 알 수 없는 미래에 있는 먼 목표에 집중하지 못하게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장 내일 해야 할 일 목록을 길게 작성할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우리의 의지력 박약에 대처해 이기고 극복해야 한다. 마시멜로 실험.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월터 미셸 교수는 천구백육십팔 년에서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학령기 이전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불리는 실험을 실시했다. 아이들에게 마시멜로를 보여주면서 두 가지의 선택지를 제안했다. 하나는 지금 곧바로 한 개를 먹는 것, 또 하나는 선생님이 돌아올 때까지 참고 기다려서 마시멜로 두 개를 받는 것이었다. 어떤 아이들은 참고 기다렸고 또 어떤 아이들은 그렇지 못했다. 후속 연구에 따르면 보상을 기다리며 참았던 아이들은 유혹에 잘 넘어가지 않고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학교나 직장에서 더 성공했다.
이십구. 던바의 수. 착각. 당신의 뇌에는 당신이 지금껏 알던 모든 사람들에 관한 지식이 저장되어 있다. 진실. 당신은 기껏해야 동시에 백오십 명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친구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영국의 인류학자이자 심리학자인 로빈 던바는 사람을 포함한 포유류의 뇌구조, 특히 뇌 신피질의 크기와 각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집단 규모 사이의 상관관계를 밝혀냈다. 이른바 던바의 수인데 사람의 경우 타인의 이름과 중요한 관계를 알고 있는 수가 평균 약 백오십 명이라고 한다. 우리의 뇌 데이터베이스는 특정한 한계의 상태부터는 제로섬 시스템처럼 작동한다. 이는 용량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관계를 지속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들어야 하는 시간과 노력의 수고 때문이다. 학자들은 가상소설 네트워크를 어떻게 분류해야 하는지 여전히 연구하고 있다. 어쨌든 아직까지는 페이스북 친구 천 명도 던바의 수를 무력하게 만들지는 못한다. 삼십육. 사회적 본능. 착각. 싸울 때 마음을 감추고 은근슬쩍 넘어가면 안 된다. 진실. 잊는 것이 곧 용서하는 것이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인간은 일찍부터 집단 생활을 했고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의 행동을 파악하는 능력인 사회적 본능을 일찌감치 터득했다. 사람의 지능은 다른 사람의 행동과 생각을 얼마나 잘 파악하느냐에 따라 알아볼 수 있다. 인간은 자신의 주변에서 특별한 가족 본능, 그리고 공동체 본능을 발전시킨다. 그는 자신을 친척들과 동일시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직업 집단, 특정 지역의 주민, 종교의 신자들, 어떤 단체 또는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과도 동일시한다. 절대적인 신뢰와 상호 간의 기브앤테이크가 토대가 된다.